<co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, 안녕. 오, 안녕하세요. 다들 뭐하고 계셨나요? 아, 좀 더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라라라라. 아, 이게 지금 머리가 이게 지금 눌려가지고 머리가 이쁘게 안 나오네요. 미안해요. 안녕하세요. 어, 점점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 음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아유, 저도 사랑합니다. 저도 사랑해요. 저도 많이 사랑해요. 점심이요? 좀 기다려봐. 점심 뭐 먹었더라? 내 점심 뭐 먹었지? 점심이 아, 점심이 그 메이의 사랑이라고 그, 그걸 먹었어요. 지금 배가 엄청 불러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뭐 드셨어요? 지훈이의 사랑 먹었나? <gasps> 어떡해, 나 머리가, 나 모자라도 좀 쓸걸. 모자를 안 갖고 와가지고. 모자가 있나요? 우와! 저 모자가 있대요! 잠시만요. 저 모자 좀 쓰- 써볼게요. 예? 이거 완전 이렇게 그럼 이러고 이러고 해야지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셨어요? 안녕하세요. 안녕 여러분. 제가 지금 집 가는 길이거든요. 그래서 집 가는 길에 우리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켜봤습니다. 잘 들리나요? 이거? 제가 말하는 게 지금 잘, 잘 들, 잘, 잘 들리나요? <coughs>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우리 메이들. 우리 귀염둥이 메이들. 보고 싶다. 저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맞아요. 제가 최근에 진영이 이제 팬미팅을 갔었는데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요. 진짜 잘했어요. 제가 그 좀 일찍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진영이 무대하는 것도 보고 얘기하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아, 진영이 너무 잘해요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맞아요. 진짜 다 잘해, 잘해, 잘해. 다, 뭐 다 잘하지만은 진짜 잘하더라고. 여기서 문제 잘, 잘한다는 말이 몇 번 나왔을까요? <clears throat> 어, 지금 남, 약간 지금 나만, 약간 지금 나만 떠들고 있는 것 같아. 아, 저도 사랑합니다. 몇 번 했더라. 응?
박지훈 보고 싶어. 아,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었나요? 아, 나, 아, 난 지훈이가 아니, 아닌가? 아, 난, 난 지훈이가 아니구나. 아, 그렇구나. 난 지훈이가 아니었어. 맞아요. 제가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방송 켰는데, 어, 이제 <clears throat> 집에 도착하기 전까지 이제 방송을 하고 또 오늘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다섯 시, 다섯 시면은 이제 다들 점, 아니, 점심이래. 저녁 드셔야 할 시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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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까? 이제 저녁 드셔야죠, 다들. 맞아. 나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. 나도 너무 보고 싶었어. 나는 보고 싶어가지고 막 잠이 안 왔어. 아, 진짜로. 진짜 잠이 안 왔어. 잠이라는 게 안 왔어요, 전. 네? 진짜로. 근데 내가 가-, 가끔씩 방송을 키면은 우리 메이들은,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은 자다가 일어나서 날 봐야 되잖아. 뭐 내일 출근이신 분들도 있고, 내일 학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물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방해가 되면 어떡해. 그죠? 저도 너무 사랑합니다.
약간 햇빛이 들어오게 해볼까? 다음에 또 올게요. 다음에 또 꼭 와주세요. 안녕. 아, 전, 전 안 가요. 전 안 가요. 안녕. 네, 집 가고 있습니다. 아, 머리 많이 기른 것 같다고요? 아니요. 머리는 되게 지금 짧아요. 짧은데 제가 지금 모자를 이렇게 누르고 있어가지고 좀 길게 보일 거예요. 보고 싶다. 우리 메이들 보고 싶다. 너무 보고 싶다. 뭐해? 어디야? 보고 싶어. 예? 방금 뭐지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도 반갑습니다. 뭘 먹고 그렇게 귀엽냐고요? 음, 음, 음. 안 귀여운데. 저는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전 귀여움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. 진짜요? <clears throat> 지훈 오빠 이뻐요. 너가 더 이뻐. 너가 더 이뻐, 너가 더. 정말 우리 여러분들, 그리고 우리 메이 여러분들 제가 많이 보고 싶고 많이 사랑하고 다 합니다. 다 해요. 눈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. 음, 음, 음. 아우, 우리 메이들 보고 싶어. 보고 싶어, 보고 싶어. 너무 보고 싶어. 어떡해. 음. 아하! 오케이, 알겠어요. 어클락. <clears throat> 차 안에서 보통 뭐해요? 차 안에서는 노래 듣거나, 어, 약간 창 밖에 경치 보거나, 그냥 이런저런 생각들? 네, 이런저런 생각들.
네, 이런저런 생각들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뭐 메이, 메이 생각은 뭐 <clears throat> 맨날 하죠, 맨날. 매 순간. 네? 매 순간마다. 차에 탔을 때, 어? 밥 먹을 때, 어? 스케줄 할 때, 음, 음, 또 뭐가 있을까? 또, 또 뭐가 있죠? 또 뭐가 있죠? 또 뭐가 있죠? 음, 뭐 운동할 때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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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또, 또, 또 뭐가 있지? 어? 뭐야? 그래, 노래 들을 때, 어? 딱, 이렇게, 네? 그래, 양치할 때, 이거 양치할 때, 잠잘 때, 아우, 좋다, 좋다, 좋다. <clears throat> 응? 잠잘 때, 밥 먹을 때, 양치할 때, 씻을 때, 씻을 때? 씻을 때. 음? 자, 이렇게 네, 매 순간 우리 메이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습니다, 제가. <clears throat> 제가 또 이렇게 살짝 어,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, 그러니까 살짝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켜봤는데, 이제 너무 많이 들어와 주시고 좋아해 주시니까 저 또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뭐 할까요? 오늘 뭐 하지? <clears throat> 아무튼 또, 또 요, 요번 날씨가 되게 덥잖아요. 그래서 또 더위 조심하시고, 또 가끔 시원한 것도 드시고, 아이스크림도 드시고, 얼음물도 드시고, 네, 그렇게. 맞아요. 텀블러도 자, 자주 사용하시고, 네. 일회용품도 줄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이고, <laughs> 아, 아이고. <laughs> 근데, 네, 정말. <clears throat> 우리가 지구를 구해야 해요. 음. 지구가 아프대요. 어떡해. 그렇습니다. 저도 많이 사랑하고요. 오늘 방송 정말 아쉽지만 또 다음번에도 또 빨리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안녕. 가기 전에 애교해달라고요? 애교. 애교. 음. 애교 말고 다른 거 해드릴게요. 다른 거. 애교 말고 다른 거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오우, 막상 하려니까요. 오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안 돼요? 안 돼? 안 돼. 바이, 잘 가. 나 할라 그랬는데, 뭐, 가라고, 잘 가라고 하시니까 뭐, 제가 뭐, 알겠습니다. 그러면, 가볼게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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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, 약간, 약간 살짝 삐졌어요. 약간 살짝 삐졌어.
살짝 삐졌어요, 살짝. 나 삐졌으면 메이들이 약간 이렇게 좀 해줘야 될 텐데. 나 삐진 거 풀어줘야 될 텐데. <clears throat> 살짝 삐졌어. 살짝 삐졌어. 감사합니다. 전 메이 여러분들한테 삐지지 않아, 삐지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제가 여러분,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을 하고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, 너 내 거 해라. 안녕히 가세요. 안녕. <laughs> 어우, 이런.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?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바이바이. 저녁 드시고요. 오늘도 굿밤. 안녕. 터널이야, 터널. 터널. 이게 잘 안 될 것 같아. 통신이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이게 안 되면 어떡해. 이거, 이거 막, 이거 위에 막대기 이거 두 개야, 두 개, 두 개. 원래 네, 네 개야 되는데 두 개. 알죠, 알죠. 됐다. 점점, 점점 나가고 있긴 한데, 오케이. 안녕. 갈 때 인사는 제대로 해야 돼요. 안녕. 항상 난 뭐가 갈 때 되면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기가 싫더라, 난. 왜 이러지? 진짜 갈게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. 진짜 갈게요. 나 진짜, 진, 진짜 간다. 진짜, 진짜로. 나 진짜 가요. 진짜, 진짜로. 갑니다. 안녕.